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기도 오늘 46일차입니다. 로마서 7장부터 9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늦은 시간에 제가 이제 이 영상이 아마 올라가게 될 터인데, 우선은 먼저 여러분에게 송구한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로마서 7장, 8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 번 이제 내용을 분석하고 또 이게 설교가 되면 안 되잖아요. 가이드일 뿐이어야 되니까. 그리고 축소하다 보니까 참 고민이 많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좀 늦은 시각에 올라가게 돼서 죄송하고 최대한 줄여서 해본다고 해봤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붙들고 기도하신 내용과 비교하시고 또 거기서 또 은혜의 줄기를 붙잡으시면 대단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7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7장에 보면 율법을 주신 목적을 먼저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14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거 사도 바울이 항상 이제 이야기하는 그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나의 자신의 모습. 여기서 이제 제가 한 네 가지 정도 정리해놨는데, 첫 번째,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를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율법은요, 죄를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많이 하죠. 두 번째, 그래서 제가 써놨습니다. 율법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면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를 알아요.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뭔지도 알게 되었어요. 근데 내 안에는 그것을 행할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중요한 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하나님 사랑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킬 힘이 내 안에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나가기를 원하셨던 건데, 이거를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서 예수님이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그 다음에 제사장들 향해서 회칠한 무덤아, 독사의 새끼들아, 막 이렇게 책망을 하셨던 것이죠. 왜냐하면 더 힘든 율법의 굴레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율법과 달리요, 규례란 말이 나오고 전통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해석하면서 이것을 더 무거운 짐으로 만들어 놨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율법이 주신 목적인데, 그런데 제가 이제 써놨는데, 이제는 6절입니다. 이제는, 이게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래서 제가 써놨습니다. 율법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율법을 완전히 준수함으로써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음을 믿음으로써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옛 남편과 새 남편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별한 후에 재혼하는 것은 그게 얼마나 우리가 축하할 일 아니냐. 그런데 뻔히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남자를 찾으면 그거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 예로 하는 건데 풀어 얘기하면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쉬운 성경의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했냐면요. 성령의 새로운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성령의 새로운 방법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죠. 여러분 7장은요. 8장의 서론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새로운 방법이 바로 뭔지를 가르쳐주는 게 8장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7장, 8장이 참 이게 줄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령님께 의지하기로 했어요. 제가 이거 해보니까 5장이 넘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laughs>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성령님께 맡기고 정말 가이드로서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의지함으로 율법의 요구를 초월하는 수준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는 정도가 아니고, 율법은 뭐냐? 예를 들어서 동해보상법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피해자와 가해자 둘 다를 보호할 목적. 왜냐면 나는 이 하나 뽑혔는데 열받아가지고 싸우다 보면 저 사람의 이를 세 개를 뽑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동해보상법이 있는데, 근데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되느냐? 왼뺨을 맞거든 오른뺨도 돌려야 된다. 그러니까 완전 율법을 초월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7장의 결론은 3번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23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이제 알겠어요. 그렇죠? 율법에 대해서 죽었어. 그리고 성령의 새로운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초창기에는요, 이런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내 안에 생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요, 그냥 고민 없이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요, 죄에 대한 고민의 내용이 완전 달라요.
여러분 말씀 기도 안 하고 있고 빼먹으면 여러분 마음에 굉장한 이 부담이 있지 않으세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해를 못하죠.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이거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이런 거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고민도 되고 갈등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의 은혜예요. 그리고 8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8장이 성령장, 그리고 제가 옆에서 써놨습니다. 전체 암송 교육. 여러분 특별히 자녀들에게 로마서 8장 말씀을 많이 암송하게 하십시오. 많이 암송하게 하시고, 우리도 암송하면 좋겠고, 머리가 굳어서 안 된다 그러지 마시고요. 자, 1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여러분, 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므로라는 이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접속사잖아요. 그 앞에는 원인이 있고 뒤에는 결과가 있죠. 밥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 그러므로 배가 터질 것 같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7장 25절에 원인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게 원인이고요. 그러므로 결과가 뭐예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얽매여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킬 수도 없어요. 알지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뭔지 알지만 할 수도 없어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정죄함이 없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전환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무슨 법입니까? 이제 율법이 아니라 뭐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죄와 사망의 법은 율법이에요. 율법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아, 내 안에 선한 게 없구나. 내가 도저히 이것을 지킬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근데 예수님이 그 율법의 조문을 폐하시고요. 성령의 법, 이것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율법의 요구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셨다. 여러분, 해방이라는 단어가요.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다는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어린 양의 피를 그 집안 입구에 발라놓으면 그 집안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다 구원받았잖아요. 사망의 역사는 그날 밤에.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가이드니까 넘어갈게요. 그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여러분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여러분이 좀 흐뭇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내가 그런 상태구나. 자, 그러면 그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제가 몇 가지 써놨나요? 네 가지 써놨습니다. 네 가지. 자, 첫 번째, 성령이 하시는 일. 예, 한번 따라합시다. 생각을 바꿔주신다. 자, 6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생각에 계속 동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시는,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그 성령님의 생각에 계속 동의하는 거예요. 12명의 정탐꾼, 여러분 아시죠? 민수기에 나오는 여호수아가 보낸 12명, 아니, 모세가 보낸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이 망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생각이 망했기 때문이에요. 12명이 똑같은 거 보고 왔거든요. 똑같이 40일 동안. 근데 똑같은 걸 보고 왔는데 10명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생각이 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영의 생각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날마다 이렇게 묵상하는 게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영의 생각이 성령께서 우리와 소통하기가 굉장히 편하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가득 채워야 됩니다. 생각을 바꿔주신 일하고요. 두 번째, 자, 믿음의 스위치를 계속 눌러야 됩니다. 제가 스위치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여러분, 스위치 누르면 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13절과 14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영으로서, 그러니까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즉 여기요, 영의 생각이, 그러니까 성령의 생각이 내 몸을 지배하는 구조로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스위치를 누른다고 생각하세요. 성령께서 이거 해라 그러면 아멘 하고 그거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피곤해요, 이게 바빠요, 제 생각하고 달라요 이러면서 자꾸 벗어나지 마시고요. 꼭 성령께서 주신 생각, 그거에 계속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잖아요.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성령의 생각이 몸을 지배하는 구조로 만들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육신대로 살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죽습니다. 반드시 죽어요. 틀림없이 죽습니다. 근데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반드시 삽니다. 산다는 말은 번성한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렇게 인도받으면 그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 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믿음으로 영의 생각이, 성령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3번이요. 과거의 모든 아픔을 영광으로 바꿔주신다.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8장 전체는요, 전체가 암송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거예요. 26절부터 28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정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요. 성령께서. 두 번째, 성령의 생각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요, 말씀은 뭐냐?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계속 우리가 묵상하고 보면, 아, 결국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구나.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셨구나. 나의 모든 것 되시는구나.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기도는요, 하나님이 공급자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공급자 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뭐로 깨닫게 돼요? 말씀으로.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뭐로 만나게 돼요? 기도로. 그래서 여러분, 말씀 기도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넘치도록 공급하실 줄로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그러면 모든 것이 합력, 여러분 합력이란 말이에요. 헬라어로 숨포네오예요. 숨포네오에서 뭐가 나왔게요? 심포니가 나왔습니다. 심포니 오케스트라 아시죠? 예. 여러 가지 악기가 지휘자 한 사람에 의해서 합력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하모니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 선이란 말이 아름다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심포니가 돼가지고요, 가장 아름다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이올린은 바이올린 소리만 내고, 첼로는 첼로 소리만 내고, 또 팀파니는 팀파니 소리만 내고 뭐 이러잖아요. 근데 이것이 다 합쳐지면 우리가 하나하나씩 분석하다가 낙심하고 좌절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근데 여러분, 오케스트라에 들어가면 그 소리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의 모든 아픔도 고난도요, 나중에는요 어마어마한 영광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자, 성령께서 하시는 4번. 성령께서 하시는 일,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당연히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치는요, 어떤 가치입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실 만큼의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 얘기죠. 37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8장은요, 한 절 한 절이 정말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그러한 귀한 은혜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자, 9장. 9장은 좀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예정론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11절에 보면 그 자식들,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의 두 아들이죠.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예정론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이 다 결정하셨다는 거죠. 이게 이제 장로교가 예정론 쪽이 좀 강하고요. 우린 감리교잖아요. 감리교는 하나님이 예정하셨어도 인간의 반응이 중요하다. 그걸 자유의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예정이 맞냐, 자유의지가 맞냐, 장로교가 맞냐, 감리교가 맞냐, 다 맞죠. 네, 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면요. 자, 봅시다. 하나님의 예정을 입었다고 믿는 사람은요, 어떻게 됩니까? 최선을 다해 살면 돼요. 자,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살면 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됩니다. 잘못된 반응은 뭡니까? 예정론 믿는 사람이요, 어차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텐데 하고 손 놓고 있는 거예요. 뭐 어차피 뭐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건데 뭐. 아니 뭐 에서와 야곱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야곱 선택했는데 에서는 뭐 애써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냥 어차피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실 텐데 하고 손 놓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반응이죠. 반면에 자유의지로 사는 사람 성실하겠죠? 그러면 나처럼 성실히 살아봐. 게으르니까 맨날 그 모양 그 꼴이지. 이렇게 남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유의지 주장한 사람은요, 최선을 다해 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제가 둘 다 맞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 살면서 마지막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자, 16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거 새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의 의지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주님 앞에 말씀 기도하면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제가 그게 잘 안 됩니다. 주님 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소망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생활이죠. 그리고 그게 바로 말씀 기도죠. 7장, 8장, 9장 가이드 말씀 이렇게 마치고요. 어떻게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계속 해나갑시다. 그러면 우리 성령께서 정말 숨포네요. 심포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